이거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약간 무조건 알면 좋은 개념인 건데, 이게 몸으로는 알고 있는데 머리로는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이걸 알려드리려고 한번 네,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초반에 서로 미드에서 스킬 챔피언이 만나게 되면은 서로의 사정거리를 대면서 나는 스킬을 맞출 수 있다 없다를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스킬 사거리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냐? 이제 내가 스킬을 맞췄고 나는 스킬의 공백 타이밍 동안 뒤로 빠지면은 상대편은 저에게 스킬을 맞출 수 없게 돼요. 이제 그래서 이쪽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세 가지다. 그래. 아무것도 안 하거나 이제 스킬로 라인을 밀거나 나를 맞추기 위해서 앞으로 다가오거나. 이제 앞으로 다가오게 되면 저는 이렇게 거리를 벌리면서 뒤로 빠지게 되고 다음 스킬 쿨 타임이 오는 걸 기다리게 돼요. 근데 이제 이 단계에서 만약에 상대가 스킬을 이런 식으로 써버리게 되면은 내가 스킬이 먼저 도니까 너의 스킬 공백 타이밍 동안 내가 먼저 딜교환을 걸 거야 이런 식의 움직임을 취했을 때 상대는 뒤로 빠질 수밖에 없게 되고 제가 처음에 맞춘 스킬을 바탕으로 스노우볼이 굴러가게 돼요. 근데 이제 상대편 입장에서 뭐 초반에 뒤로 빠지든 스킬을 안 쓰든 나를 맞추기 앞으로 다가오든 내가 이미 맞추고 거리를 벌린 순간 이 스킬을 처음에 맞춘 챔피언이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좋은 라인전 구도가 나오게 되고, 이제 상대는 이렇게 라인을 밀어서 내 부족한 에이치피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근데 처음에 이렇게 사거리 길고 견제 강한 챔피언의 스킬 한번 맞춰버리게 되면은 내가 그냥 미니언 먹지 말고 너한테 그냥 대놓고 딜교환 걸 거야. 이렇게 해서 평타 딜교환이랑 스킬 딜교환을 걸게 되면은 상대편 입장에서 자연스럽게 내가 스킬을 쓰고 상대편 스킬이 남아있다 보니까 딜교환하면 진다는 걸 알다 보니 이렇게 뒤로 빠질 수밖에 없게 되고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온 순간 손해볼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뭔가 머리로 알고는 있는데, 아, 몸으로 뭔가 알고 있는데 머리로 완벽하게 몰라서 좀 응용이나 더 진화시키는 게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거고, 뭐 자연스럽게 이제 일, 이 미드 타이밍 때 내가 원하는 만큼 이득을 봤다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선이랩도 먼저 찍게 되고 피 상황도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좀 많이 유리한 입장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상대편 입장에서도 지금 스킬을 맞출 수 있다는 확신이 든 타이밍이 아니라 내가 이 스킬을 안 맞추게 되면 이 피 상황에서 라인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울며 겨자 먹기로 스킬을 사용한 건데, 내 입장에서는 그냥 이거를 피하기만 하면 라인전을 이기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냥 피하는 데만 집중했고 자연스럽게 라인전이 이렇게 깔끔하게 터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온 거죠. 이거 바탕으로 자연스럽게 와드를 박을 수 있는 타임도 나오고 로밍 갈 타임도 나오고 뭐 아니면 상대의 웨이브를 태우는 식으로 이런 플레이도 가능해지니까 이 개념을 알아두면은 굉장히 좋은, 그냥 무조건 알아야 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